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저희 즐거운 자동차의 표어 중에 하나는 한 번 매진 고객님 백발이 될 때까지 가자! <laughs> 예, 이런 모토를 가지고 진실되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을 상담해 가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청주에서 방문해 주셨는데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으신 고객님이십니다. 아빠가 아들한테 차가 필요해서 SM5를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서류상의 문제들이 있었는데 저희들이 함께 다니면서 서류를 잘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모든 부분들을 잘 차를 해결을 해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셔서 이번에 여동생 분께서 차량을 구입하신다고 하니까 저희 즐거운 자동차 1순위 <laughs> 친척 가까운 분도 중고차를 하시지만 또 저희 즐거운 자동차 박 부장을 찾아주셔서 투싼ix 12년식 모델을 구입을 해주셨습니다. 예, 투싼 iX는 6단 오토에 184마력 체인 타입이고 누구나 운전하기 쉬운 준중형 SUV, 아주 대표적인 차량이죠. 차량이 잘 출고가 됐습니다. 아! <laughs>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상사에서는 시운행하고 다 괜찮았는데 가서 얼마 안 돼서 체크불이 떴습니다. 엔진 체크등. 자, 인생을 살다 보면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하겠습니까? 고심하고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그거보다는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는 힘을 키워가는 것, 그것이 또 저희들이 문제를 해결해 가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엔진 체크불이 떠서 스캐너로 찍어보니까 산소 센서, 그리고 부동액 점검을 하도록 이런 등이 떴습니다. 그래서 바로 절대 문제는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누구나 경험을 하는 1개월 2000km, 즐거운 자동차는 3개월에 5000km, 엔진, 미션, 기타 몇 가지 항목에서 보증이 됩니다. 보증 절차에 따라서 작업을 진행하고 수리를 맡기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비용하시는 부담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들이 생겼을 때 서류를 구비해서 5가지 정도 됩니다. 조금 복잡하시지만 때로는 10만원에서 100만원, 200만원까지도 무상으로 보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시고 너무 까다롭다, 번거롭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절차에 따라서 혹은 차량을 구입한 딜러분들께 부탁을 하면 아주 친절하게 모든 절차들을 잘 도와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을 구입해서 이전을 한 이전 등록증이 있어야 됩니다. 고객님들 명의로 이전을 등록한 이전 등록증. 자, 두 번째는 매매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매매 계약서는 업소에서 작성한 매매 계약서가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친필로 계약서를 작성하신 자필 서명한 계약서입니다. 자, 세 번째는 성능 기록부라고 아마 받으셨을 겁니다. 네, 성능 기록부의 앞 뒷면, 그러니까 총 2장이죠. 앞면, 뒷면 성능 기록부. 자, 네 번째는 보증보험 가입 증명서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차량을 구입하실 때 딜러분들을 통해서 다 성능 보증서를 받으셨을 겁니다. 네, 그 보증보험 가입 증명서입니다. 거기에는 차대번호, 차량 번호가 기입된 그 보증서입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저희들이 샘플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현재 주행거리 계기판 사진이 필요합니다. 네, 한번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전된 자동차 등록증, 두 번째는 매매 계약서, 자필 서명한 것, 세 번째는 성능 기록부, 앞면 뒷면, 네 번째는 보증보험 가입 증명서, 차대 번호와 차량 번호가 기재된 겁니다. 다섯 번째는 계기판 사진. <laughs> 네, 아주 명연설을 한 것 같습니다. 기차가 박수! <laughs> 네, 이런 서류를 거쳐서 고객님께서 투싼 가져가셨는데 아주 잘 수리했다고 고맙다고 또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예, 전국 어디를 가시든지 이렇게 AS 항목은 친절하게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